이제 그냥 이렇게 그냥 가만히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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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춰주세요.
네, 다 똑같은 거예요.
여기 안으로 비춰주세요. 안으로.
면접하죠.
이게 다 탔잖아. 이거 누르더라.
어떤 거? 아, 고기니까 괜찮아, 선생님.
아이, 아이 잡채가 타갖고 고기 탈까봐.
이천이백 원.
잡채만 있어도 상관없는데.
이자 붙여서 오천 원.
형님 잠깐만.
어, 후추.
삼천오백 원이야.
삼천이백 원.
비싸지도 않아.
이자 붙여서 오천 원.
아, 그리 땄어요? 아니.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 후추를 하려면 그것까지 들어가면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하나 해보려면 양념도 없어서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해버리는 거야, 나는. 집에 그걸 사긴 사지만서도 김목적으로 돈 많이 쓰겠구만.
안에 들어가서 찍어야죠, 선생님. 안에 들어가고 저 묻히는 거, 저 묻히는 거. 응?
금방 후딱 잘했네.
나는 뭐 할 때 시간을 재서 한다는 이게 충분히 시간이 될 것 같더라고. 대충 해가지고.
뭐 오늘 뭐 행사인 것 같아. 이 구역 식사당번이 이렇게 요란해서 이거 안 되겠어 이거.
네?
야,
양념 많네. 괜찮네.
저 밖에서 또 찍어줘.
나는 안 찍어도 돼.
고객님 간 한번 보셔요.
우리는 고기는 좋아하는데 잡채는 안 좋아해.
오늘 고기도 있어.
오늘 생일이야?
아니 오늘 새신자
아니, 기름 같은 것도 기름 같은
이리 와봐.
한 부부가 오거든.
것도 많았는데 다 어디 갔어?
어, 오늘, 오늘 새신자 온다고?
네, 그 한 가정 한 가정 내가 전도한 사람이 오거든.
약간, 약간 싱거워. 싱겁대. 어, 싱거워.
이거 좀, 좀 싸줘야 돼.
이거 양념하고 먹어요.
미리 좀 조금 싸놔줘야 돼.
개, 괜히 새신자 오면 맨날 이런 줄 하고 맨날 이런 줄 알면 곤란하잖아.
싱겁지?
응, 내 입에는 좋아.
응?
내 입에 좋으면 딴 사람한테 싱거워.
싱거워?
딴 사람한테 싱겁지.
응, 진짜 됐어.
어? 이제 됐어?
이게 아파트 가장인데 저희 관리과장인데 내가 열 시 오십 분까지 온다고 그랬는데
됐다. 이제 됐어.
통 낼까?
어?
통, 통.
너 좀 쉬어야지. 저거 저 봉다리 하나 줄래요? 아예 저기 거.
수고 많으십니다. 오늘 맛있는 날씨입니다.
응.
아, 맛있겠습니다.
사모님!
오늘 기대?
간 좀 보고 봐줘.
간, 간,
아, 그냥 고소하다. 깻가루 좀 주세요. 깻가루.
간 봤어.
깻가루.
깨가루?
사모님, 여기 설탕 좀. 응? 설탕 줘, 설탕!
근데 너무 달면 안 돼, 선생님.
밖에서! 응? 밖에서 근데 설탕 좀 줘봐.
조금 더만? 너무 달면 안 돼.
아니, 근데, 근데 깨가루가 없는데?
내 설탕이 맛, 맛없어.
깻가루 아까 현이 줬는데. 아, 나는 크고도 놀랐죠.
여기 깨가루 하나도 없는데?
조금 있었어.
근데 그거는 뻘겋게 안 해?
이거는 뻘겋게 안 해.
간, 간 좀 봐줘, 간 좀. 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아, 하긴 시금치가 안 들어가서 안 쉰다.
깻가루 여기 있어.
여름에는 시금치 넣으면 쉬어서 안 돼. 금방 쉬어.
저기다 고추, 고추장 해야지.
파프리카만.
이제 나, 나,
응.
그냥 쭉 뿌려주세요.
자.
고추장 고추장.
다 뿌려, 다 뿌려.
아이고, 아이고. 그거하고 응, 이, 아니.
조금 싱겁다 그래서. 응. 설탕 조금 넣지?
조금만 더.
설탕 조금만 더 넣었으면 좋겠는데.
아니, 오늘 뭐 행사돼요.
아, 그러다 그 그게.